자, 슈퍼히어로 얘기부터 하시죠. 미국 한 가정집에 슈퍼히어로가 나타났습니다. 어떤 슈퍼히어로입니까?
예, 관련된 영상이 있는데요. 한 남성이 트럭에 깔렸는데 그때 어떤 소년이 나타나서 트럭을 번쩍 들어 올려서 그 남성을 구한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트럭을 들어 올려요?
저 남성이 바로 아버지였는데 그 아버지가 트럭을 고치려고 밑에 들어가 있었는데 트럭이 떨어진 거죠.
예.
그래서 깔려가지고 소리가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15살 난 아들이 그 소리를 듣고 달려온 거예요.
아,
그래서 안절부절하다가 갑자기 놀라운 힘을 발휘해서 저 트럭을 자신이 들어 올려가지고 아버지를 구한 거예요.
야, 저걸 들어 올렸어요.
그러니까 정말 사람이 다급하면 초인적인 힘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아들이 순간적으로 슈퍼 히어로로 변신했습니다.
야, 예. 아버지가 트럭에 깔린 걸 봤을 때 아들은 저렇게 순간적으로나마 초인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는 어땠을까요? 투장으로 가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미국의 한 로데오 경기장입니다. 화가 잔뜩 난 황소가 등에 타고 있던 카우보이를 어휴 바닥에 떨어뜨리죠. 정신을 못 차립니다. 흥분한 황소는 계속 날뛰고 있고 아무도 접근을 못해요. 저때 누군가 경기장 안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저 남성은 아, 저 지금 저 소가 들이받는데 절대 그 다음 장면 잘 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소가 계속 공격을 해요. 그런데도 저 남성을 껴안고 있습니다. 끝까지 아들이었죠. 아들을 위해서 인간방패가 됐네요.
네, 그런데 자식뿐만 아니라 진짜 자식 같은 반려견을 위해서 곰과 싸운 그런 화제의 영상도 있는데요.
예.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미국의 한 마을 주택 담장 위에 갑자기 곰이 나타난 그런 영상입니다. 네, 바로, 바로 저 영상인데요.
예, 예, 오우.
지금 곰이 갑자기 공격을 하고 있죠. 집에 사는 개들이 몰려들어서 막 짖고 있는데 그 어미곰이 담장 위에서 개들을 공격하는데 그때 바로 소녀가 나타납니다.
야,
쾅! 저렇게 밀어서 넘어뜨리고는요, 개들을 데리고 집으로 뛰어 들어가는데요.
야.
가족 같은 반려견들을 지키려고 저렇게 곰과 맨손으로 싸운 17살 소녀 모습이요. 한동안 인터넷에서 크게 화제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렇게 큰 곰이 나타났는데도 그 사는 강아지도 일단 나가라고 막 짖어대요. 우리 새끼 보호하려고. 그리고 나서 잠시 뒤에 근데 저기에 왜 곰이 왔느냐? 저 곰도 저 새끼 곰의 이쪽으로 왔었대요. 그걸 구하러 온 거고 이 강아지들 구하려고 저 개가 싸우고 그거를 막아낸 용감한 여성까지 있었습니다. 슈퍼 히어로들이었습니다.